안녕하세요. 리뷰온 김세희입니다. 사업장은 물론 일반 가정도 CCTV 설치를 원하는 곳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보안이 우선이겠지만 최근에는 시야나 손이 닿지 않는 곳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스템의 설치와 관리, 비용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하면 갑자기 머리가 멍해집니다. 어렵기 때문이죠. 오늘 살펴볼 넷기어 알로 프로라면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넷기어 알로 프로는 백 퍼센트 무선 클라우드 보안 카메라 시스템입니다. 어지러운 랜 케이블이나 전원 공급선의 설치 작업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로 녹화된 영상을 저장하기 위한 별도의 스토리지 역시 필요 없습니다. 넷기어가 제공하는 무료 클라우드 저장 공간에 카메라에 담기는 음성과 영상이 바로 저장됩니다. 넷기어 알로 프로 클라우드 보안 시스템의 설치는 정말 간단합니다. 유선으로 공유기와 넷기어 알로 프로 베이스 스테이션을 연결하고 원하는 곳에 알로프로 카메라를 설치한 후 카메라와 베이스 스테이션에서 싱크 버튼을 눌러 연결하면 자동으로 페어링이 이뤄지며 설치가 완료됩니다. 작고 슬림한 디자인의 알로프로 카메라는 진정한 무선을 구현합니다. 이천사백사십 밀리암페어의 충전 가능 리튬이온 배터리로 구동하고 와이파이 무선 통신을 통해 베이스 스테이션과 연결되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 어느 곳에서나 큰 공사 없이 간단히 설치할 수 있죠. 강력한 마그네틱 마운트로 부착도 쉽지만 각도 조절도 원활하고 카메라의 위치도 상황에 따라 언제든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알로프로 카메라는 칠이공 피 에이치디 해상도에 백삼십 도의 시야각을 가지고 있으며 앱을 이용하여 실시간 양방향 음성 대화는 물론 음성과 영상의 동시 녹화까지 가능합니다.
보이세요? 너무 잘 보입니다.
때론 야외에 설치되는 경우가 있는 만큼 아이피 육십오 등급의 생활방수를 지원하고 있는 점도 믿을만합니다. 주변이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감지, 적외선 엘이디를 사용하여 나이트 비전 모드로 녹화되기 때문에 야간 보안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옥외 설치 시 solar panel을 연결하여 충전이 가능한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CCTV를 직접 설치할 때 사실 카메라보다 더 걱정되는 부분은 녹화와 저장, 그리고 관리입니다. 하지만 넷기어 알로 프로 클라우드 보안 시스템은 일반 CCTV처럼 하드디스크와 같은 저장 매체에 녹화하는 것이 아니라 베이스 스테이션에 연결한 공유기를 통해 넷기어 클라우드 저장 공간으로 영상을 전송합니다. 클라우드로 저장되기 때문에 안전성은 물론 관리까지 무척 수월하죠. 넷기어 클라우드 사이트나 모바일 앱에 접속하면 가정이나 사업장의 피씨는 물론 스마트폰으로 사무실이나 야외에서도 실시간으로 상황을 체크하고 녹화, 그리고 설정 변경이 가능하며 원할 경우 녹화된 영상의 다운로드와 전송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넷기어 arlo 클라우드 저장 공간은 기본 칠 일 녹화에 무제한 저장 공간 사용이 가능하여 데이터 관리에 따른 일체의 비용 걱정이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인터넷 불가 시 베이스 스테이션의 유에스비 포트를 통한 녹화 영상 백업이 이루어지기에 시스템의 안전성이나 보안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넷기어 알로 프로는 새로운 개념의 백 퍼센트 무선 방식의 홈보안 솔루션입니다. 설치에서부터 유지, 관리까지 전문가의 손이 닿지 않아도 될 만큼 합리적인 보안 시스템입니다. 여기에 단순히 무선 연결을 넘어 넷기어 보안 솔루션이 담긴 클라우드 인프라 사용에 따른 완벽한 온라인 커뮤니케이션까지. 이제 넷기어 홈보안 클라우드 시스템 알로프로에 집과 사업장의 깔끔한 보안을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추천합니다. 리뷰온 김세희입니다.